와와와와.
가다가다 미친. 너무 비싸도 항상 못 사요.
이거 low, medium, short, cold. 어떤 컬러 좋아해? 브라운?
저는 어두운 거?
어두운 거?
뭐가 인기 많아요?
거의 비슷해.
<laughs>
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medium 하나, short 하나 이렇게랑. 직경은 어떤 거 좋아해? 그래픽 직경. 근데 좀 큰 거 껴도 되겠는데?
<laughs> 그래요? 지금 쓰고 있는 게 14.2.
큰 거 같은데? 14? 14.2?
응.
그렇게 안 큰 거 같은데?
이거밖에 없어서.
그거는 전체 직경일 거야. 전체 직경. 그러니까 이게 그래픽 직경은 색깔 들어간 직경. 그러니까 요거 쓰면 될 것 같아.
뭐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하나랑.
그래서 근데 싸게 팔지는 않아. 우리 일본보다. 그래. 우리가 매달 매달 사고 있잖아.
근데 일본보다 아마 쌀 거야, 여기가.
이거는.
왜냐면은 우리가 이거 <clears throat> 지금 행사하고 있는 게 한 달용이 1+1이거든? 그러니까 한 팩 가격으로 두 팩이 나가는데 한국 돈으로 그러니까 25,000원에 두 달치거든.
오. 오.
아침에 뭐 서울 놀러 가서 그거 해도 되거든?
네.
이거 그거 적을 수 있나? 생년월일이랑 등록해주는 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짜잔.
예쁘게. 예뻐.
뭐야 이거? 왜 떴어?
왜?
엄마 봐봐.
엄마 파파.
엄마 봐봐. 드레스.
드레스도 입고 혼자 빨리 골라야 되거든. 사람들이 많.
여기로 있어.
매요. 혹시 나를? 어.
こっち行くよ。違う、こっち。お花。あ、違う、つえる。つえる、くすぐたくじゃなくて。くすぐたく。あ、違う、こっち。
좋아요. イライラすなよ。こここっちここここ
違う。
그거?
あのね、下の、ここ。
あ、下なの。좋아요.
うん。
응.
은 번덕마을입니다. 기미, 여드름 치료하면 강남 피부과 정상.
아, 사람이 많았다, 진짜. <laughs> 되게 많아. 隣のおばちゃんが、아, 잠들어 버렸네. 아, 하셨어.
<laughs>
도착했는데. どこですか、ここ。どこに来てるんですか、これ。
호떡 먹으려고 이쪽에. 어?
아, 여기야? 맞아? 이거야?
안 하고 있어.
안 하고 있다고? 어떡해. 여기까지 왔는데.
원래 이쯤에서 하고 있거든.
이쯤?
응.
Oh, no. 그러면
좀 걸어보자.
걸어보자. どこら辺ですか、これ。
울산から東区から
うん。
外に出る時の、
うん。あ、じゃあ東区なんだな、これ。
うん。
東区のギリギリ。
そう。
おー。
うん。
여러 가지 있다. 뭔가 술집 같은 데가 많은 것 같아.
음. はないんだ。
어, 뭐야? <laughs> 사고.
어, 씨.
아, 미안. <laughs> 아니, 보고 있을 줄 알았지.
어, 어, 안 보여, 앞이.
미안, 미안, 미안. 오, 지금.
진짜 조심하는 줄 알아.
<laughs> もうほんと、チン一歩手前。え、当たった？
아, 어.
Oh my god, sorry. おー、ペッタパン。ペッタパン好きです。めっちゃ大きいからね。
오케이, 알았어.
うん。ケーキ屋さん着いたよ。 <laughs> めっちゃ歩くやん。めっちゃ歩くやん。
わわわわわ。
빵 먹을 거예요.
도넛 먹을 거야.
도넛 먹을 거야. 왔어. 悲しい。
하나씩.
悲しい。もう何も欲しいのなかった。
맛있어? 갑니다. 소문? 무슨 시장이야?
어?
무슨 시장인데? 아, かわいい子. 애기 옷.
그냥 시장.
귀여워?
あ、これね、韓国のカールにあるやつと同じ服。
本当だ。 들어가 볼까? 안에 더 가볼까?
포장할까?
가볼까?
아니, 갈라.
갈래 할까? 아, 허니. 과자야, 과자.
가자.
과자? 더 먹을 거야?
<laughs> 그겠지?
그치? 그치.
あ、こっち持ったらやっぱり。
오.
<laughs> はい。ゴミ。
얼마였어?
手のもある。
얼마였어?
2만 원?
2만 원만?
어.
응.
근데
모르겠어.
かぼちゃ凍ってる
모르겠어.
그냥
のもある。
어, 어.
한우잖아, 한우. なんかすごい、ちょっと何言ってるか私は
見て、
음.
あんまよくわかんない。
あ、もうなんか、
ちょっとでもずっと笑ってた。
もう止めたかったね。
顔は。
<laughs>
<laughs> なんてこと言うんだよ。すごいいい人。
名前は김밥나라なんだけども、이제 다른 메뉴밖에 안.
もう絶対違うの売ってる。 아, 우리 벌써 집에 갑니다.
なんかポンちゃんのところガタガタ道。
가타가타 미치.
ポンちゃんの道はガタガタ道だった。
바이바이.
なんていうの、韓国、これ。
하얀색.
파란색。
하얀.
하얀색。白はね、ハンキャンっていう。
응. そう。 완성. 뭐지? 어,
마늘하고 다 주네.
마늘도 줬어? 오, 오.
그리고 쪽파 올리고 싸서 아, 한 입에 넣어. 맛있어?
음, 음, 음.
아니, 요거까지 해야지. 그리고.
맛있다. 신기하네.
산마?
먹어보고 없는 맛.
원래 옛날엔 산마 아니었다는데? 딴 거 썼다는데?
부드러워. 생각보다.
마늘 넣고. 이게 완성이다. 100%.
좀 사시미 같은 느낌? 술 안주. 그만 먹어. 다 조심해. 행복해?